애교 죽어도 안 내. 어, 고기 두 개 올라갔어, 얘들아. 다 먹었다. 라인님이 고기라는 뜻이죠. 육덕이긴 하지. <laughs> 시동 걸, <laughs> 시동 걸어서 입단속 좀 해야겠어. <laughs> 아! 어, 비트 올라왔다. 비트 비벼. 음, 비벼, 비벼. 막 비벼. 뭘 숭해요. 비빔면 비벼 먹는 것도 그러면은 숭해? 이것도 숭하냐고. 팔도 비비면 <laughs> 너무 야해. 아니, 비벼가 어떻게 야한 거냐고. 뭐가 숭해. 비빔면을 비비다가 그런 숭한 거야? 비빔면을 비벼가 숭한 거야? 뭐 비빔밥 비벼 다 숭해? 진짜 빨간 게. 팔도 비빔면과 비비고만두 이 시대 최고의 애지지 초애지지. 자, 신입 유임한테 알려줘야 할 순위는 일단 말도 안 되는 말하면 콩을 외치면 돼요. 좋은 것만 가리켜야지. 그런 거 가리키면 어떡해. 콩 그거 아닌가, 체인소맨. 아, 그렇게 생각할 수 있더래. 콩 착 하고 이제 여우 뿅 하고 나오고 땅콩의 콩입니다. <laughs> 아, 체인소맨도 봤어. 체인소맨 재밌어. 이제 엉덩이 강아지. 엉덩이 강아지 나오잖아. 중간에 전기톱 달린. 포치타. 아, 맞아. 포치타. 얼굴이 엉덩이처럼 생겼던데? 아니, 이거는 느낀 점이잖아. 기억이 안 났어.
역시 정추하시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제대로 알아보셨네. 음. 아, 진짜? 수단 아래는 맛있는 것만 나왔구나. 나 그거 생각하니까, 급식 생각하니까 그거 생각나. 버섯 탕수육. 나 그거 짱 싫음. 진짜 함정 카드임, 그거. 진짜 개으악이지 않아? 완전 맛없음. 급식 스파게티 철맛남. <laughs> 무슨 말인 줄 알아? 그 급식 스파게티 살짝 고무줄 씹는 느낌 나잖아. 소스 엄청 조금 주고 그 맛으로 먹는 거라고? 어? 급식 스파게티가 제일 존맛인데? 엥? 엥가리움인데? 엥가리움. 아, 이거 내가 혼자 쓰는 말이긴 한데. <laughs> 아, 이거 내가 혼자 쓰는 말인데 버릇적으로 나왔어. 어, 나, 어, 나 혼자 그런 거 만듦. 그 엥 이거랑 그 섞어가지고 엥가리움인데? 이러면서. 내 주변 애들 막.